28만 유튜버 마주님 저격합니다. 진짜 저격만 합니다.
뭐였지?
안녕하세요. 뭐야, 웬 디코? 그렇습니다. 인트로에서 보셨다시피 마주님이 주최하신 컨폰 대전을 참가하게 되었는데요. 근데 신청 넣고 난 후에 이게 소문이 엄청나게 퍼져가지고 제 마주님이 직접 핑구팀 vs 마주팀으로 스크림을 한번 뜨자 하셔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시작 전 간략하게 규칙을 설명하자면 컨폰 대전은 시작 전 각 팀에서 맵 2개씩 밴을 할 수 있으며 맵을 정할 땐 그 맵을 제외한 나머지 맵을 룰렛으로 돌려서 결정하게 됩니다. 그 후 각 팀에서 무기를 2개씩 밴할 수가 있는데 밴한 무기는 양팀 모두가 사용 불가능하며 다 정해진 이후에는 총 5판을 진행하고 3승을 먼저 달성하는 팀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우리 팀 보여줘 누군지.
나 뜨면 돼 그냥?
야, 내가 flashbang 뒤로 까줄게. 뒤에 보지 마.
저기.
유턴 발색이 뭐야?
뭐, 얘 녹화지 맞춘 것 같아.
아, 사장님 해도 돼? 예, 언더.
뭐야? 아하. 아깝다.
아,
이야, 소멸이 그냥 두 명을 잡아버렸네.
화염 들고 왔네. 맞네.
이야,
화염방사기 들고 왔네. 화염방사기 들어보고도 안.
아, 야, 손 나왔다, 손 나왔다.
예, 사람 개딸피, 사람 개딸피. 것 같은데 근데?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같이 가자, 체스. 아, 체스 맞다.
야, 언덕들. 아니, 언덕이래. 저기 어디냐? 오케이, 컷.
오, 그냥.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안 되겠다. 나 카타 하더라야겠다.
내가 손 오는 건 내가 봐줄게. 붙는다, 붙는다. 야야야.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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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아,
아하.
어려.
나이스.
크피, 아이고, 크피 죽었다.
오! 이거 암살자 아닌데 그냥?
일 상황.
서로 봤어?
오, 좋아요, 좋아요.
야야야, 보여주냐?
어디야?
됐어, 차분하게 할 수 있어.
오케이, 한 대 남았다.
원블렛.
멋있게 원탭.
아, 까비.
야.
대박.
끄삐랑 소멸이 개웃기네. 그냥 마주보자마자 둘 다 카타나 쓰네.
어디야? 뭐야? 왼쪽이야?
어이, 다다다다다다, 올.
어디야?
어어.
제 자꾸 라이벌 매점 10달러 미친놈이.
오케이, 상님 컷.
나이스.
어디야?
소멸 피 많이 없어.
마주님 저기.
크피가 잡아줘야 되죠.
끄삐.
오!
아, 깜빡 그렇지 못하네.
아, 급비 에임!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얘 뭐야?
아, 나이스.
야야야.
아, 잡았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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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마주님
나이스.
나이스.
옆에서 다 이겨버리는.
우와!
까비.
와.
우와.
아, 이럴 때 크삐가 붙어줘야 돼. 다 저격이라서 크삐가 멀리서
마즈.
아,
그냥 짤짤이 넣을 필요가 없어.
아, 오케이, 그런가?
그래, 무조건 한 명은 붙어줘야 돼. 끝비 네가 해야 돼, 그게.
여기?
역시 홍삼 캔디.
홍삼 캔디는 막.
근데 그렇다고 또 무지성으로 붙다가 뒤지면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마주님 70, 마주님 70.
야, 소멸 65.
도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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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줄게. 잡았어
안 오죠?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어. 야, 나 뒤집어 봐.
여기 여기 여기.
마주님 70이었음.
자, 크삐 붙어줘야 돼.
크피 뭐야 뭐 여기 여기 봐.
아니, 너 멀리서 쏘면 안 돼, 크삐야.
그래, 서서히 줄여. 됐다. 왼쪽.
야, 지뢰 있어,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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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뒤 뒤 뒤 뒤 뒤 뒤 뒤 뒤
하나 컷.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한 명 더 있어.
뒤 뒤 뒤 뒤 뒤 뒤.
그냥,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오야, 지뢰.
그래 있었네.
언덕이 아니었네.
아, 나 한 대 깔았어, 나 한 대 깔았어. 에, 소멸 위치 모름, 소멸 위치 모름.
소멸 여기.
아, 소멸 터널임?
그렇지.
마주님 언덕, 마주님 언덕, 마주님 언덕.
잘 붙었다. 끝비 잘 붙었다.
크피 이거 선임부 잘라야 돼. 빨리 잘라야 돼. 아, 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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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마주님 언덕, 마주님 언덕.
아, 까비.
아,
아이고.
와,
마주님이 개잘 맞춘다.
아,
아, 안 돼!
<laughs>
<laughs>
아,
야, 이 4대4?
아, 아깝다.
와.
야, 끝비가 얼마큼 잘하느냐에 달려있네. 끝비가 빨리 붙어줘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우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네.
그렇지.
확인, 확인, 확인.
마주님 튀어야 돼요.
끝비가 붙어줘야 돼. 붙어, 붙어, 그냥 붙어. 순하잖아, 얘.
오!
어디야, 어디야.
이야, 이거 못 이기죠, 마주님. 이거 이기면 신이에요. 오!
아, 나이스.
오, 됐다. 와, nice.
와.
RPG로 간 좀 봐봐. 나 연막 낀다.
이핑 RPG 갑니다.
아, 나 순환 들어볼까? 난 나를 믿어.
잘 들었다.
소멸이
나 일단 미드에다 이거 깔게. 미드랑 상대기지랑
핑고 왔거든요. 아무도 안 맞았어.
어딨어?
여기 한 명?
<laughs>
이에 한 명.
마주 뒤에 잡혔거든요, 스나.
오,
아!
체스터.
야, 이씨.
미드를 만들어놨어.
갱간이야, 이거. 우와!
아이고.
소면이한테 조금만 하면 안 돼.
체스터랑 쟤 누구야, 끝비랑 같이 붙어.
야.
그냥.
급비 내 연막으로 와.
계속 따라가.
앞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야야, 이 핑 움직여.
야, 나 얼었어! 살려줘, 얘들아!
야야야야야야야야.
미드 하나?
와, 이상하게 에임 봐. 와.
나이스.
나이스.
이거 도와줘야 돼, 급비.
아, 야, 소멸 딸피, 소멸 딸피.
아이고.
나이스!
된다 된다.
때려, 때려, 때려!
할 수 있다.
이 총을 왜 안 써?
오케이.
원블레, 원블레, 원블레!
야! 나이스!
나이스.
크쀠 이거 돌만하다.
어? 돌까요?
체스터 말고 돌. 아유 걸렸다. 늦었다.
아이고 아무도 안 붙었네.
야야야 살림 딸피 살림 딸피.
야, 소멸 반피 마주님 딸피.
아 이거 힐 빨면은 좀 그런데.
아 힐 빨았다 힐 빨았다 힐 빨았다.
아이고.
야 둘 연막 따라갈게 했었어. 오더해줘.
나 따라.
비가야 하면은 맛이.
아니야 크쀠 돌아.
돌아봐. 나.
야 살려줘.
이거 잘못 누리면 죽는다.
멀었는데?
다른 팀 애들이 붙어줬어야 돼. 안 붙어줬네.
사람이
뭐야.
나이스.
나이스.
그래.
오, 아. 체스터. <laughs> 야 이거 오 nice.
Hi.
야, 이게 헤드네. 아. 아쉬운데 우리 팀. 아니 선장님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예, 조용히 하세요. 아니 저도 부끄러우니까 예.
조용히 하세요는 씨.
우리 맵 뭐 할까?
아 저쪽도 전기톱 빼나는 거 아니야?
야 우리 오닉스 하면 안 돼?
아 오닉스 go go. 오닉스면은 전기톱 자신 있다. 거기는 진짜 뛸 곳이 겁나 많아.
오닉스 내가 제일 자신 있음.
아니 우리는 체스터를 믿는 거야.
맞지.
아.
와 졌어?
야!
아 화염
뭐야 이거?
아씨.
아니 이렇게 된다고 이게?
너무 잘해.
마주님 한번.
야 오른쪽 두 명.
오,
와 체스터 나이스.
야 체스터 보고 있다.
야 뒤에 피 없어. Low.
Nice.
아
레전드.
응?
RPG 한번 써볼까?
RPG go 단체 RPG.
이?
우리 지하에 존버 탈까?
이거 바로 나갈 수 있어.
얼음 5종 삽에다가 화염병? 얼음 먼저 줘야겠다.
오!
야 대박아.
RPG!
야야야야 이거 지하로 빠져야 돼.
야 지하로 빠지자.
여기.
야 크쀠야 빠져.
빨리 지금 세팅해 놓을게.
어디가 크쀠 어디가?
어디야 이게?
저 반대 저.
야 이거 지하 뭐야?
크쀠 길 잃었어.
안녕하세요.
아이씨 들켰다.
아니 안.
오 nice. Nice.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
야 아까 소멸 저렇게 잘한다.
아 아주 아무것도 못합니다 거기서.
오우씨. 죽어라. 오, 안 죽어?
아 마주 낫이 없거든요.
못 올라가지 그러면은. 이렇게.
와, 이거 이 맵은 낫.
야 이거 미쳤다.
야 이거 개구멍이 답이었노.
어디?
네.
미신.
야야
개같이 멸망.
예, 여기 그래.
이 사람들이 들어갔네.
예, 여기 싹 됐어, 싹 됐어, 싹 됐어.
이 사람들이 들어갔네. 이 사람들이 들어갔네.
오!
아, 그 사람들이 먹었네.
노란색이잖아.
야, 이씨. 아니 이거 왜 밖에서?
야야야야야야, 크피 뭐야, 크피 뭐야, 미씨 미씨.
으아 씨.
전기톱으로 썰었네.
아야, 화염병 밴이지.
아니 아니 아니.
야, 마술 개화였다. 잠시만.
아.
와.
예?
이거 온다.
야야, 나를 막으면 어떡해.
야야야야야야야.
이 자식아.
야야야야야야, help me. 오, 이거 화생방이야, 화생방.
아니.
예, 소멸 이 안에 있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야, 씨, 이게 안 걸려?
김유정.
아.
오, 뭐야? 오, 이런 길도 있었구나. 오, 나 마주님 때문에 좋은 맵, 좋은 거 알았어.
오. 야, 우리 갇힌 것 같은데, 이거?
아, 사도세자 메타.
야야, 한 곡씩 맡아. 입구 한 곡씩 맡아.
아이씨.
야, 타워 디펜스냐고.
타워 디펜스 이러고 있네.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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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 나갈게.
어, 끝비.
루피야, 조심해.
다 깔고 가면 어떡해.
안 돼!
아,
녹화 끝.
좋았다.
아.